네, 안녕하세요. 예스맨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떠한 소식이 나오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린 이후에 어, 이번 소식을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 회사 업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 구-, 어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많은 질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제 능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제 시간을 쪼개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최대한 만족스러운 정보가 아닌 경우가 좀 간혹 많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저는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을 시간을 정말 쪼개서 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 인터넷에 대한 환경도 별로 좋지 않은, 어, 상태에서 어, 하루라도 빼먹지 않기 위해서 정말, 어, 고군분투하면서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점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게 되겠고요. 남은 시간은 거의 다 코인에 대한 분석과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녹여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분명한 오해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 자기가 갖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에 대한 생각과 좀 상반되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이 생각보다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 없다라는 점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필요한 정보만 자기가 흡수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영상을 보시고 분명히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화를 내시는 분들은 어, 그런 쪽에 힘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공부하는 부분, 내가 필요한 부분만 습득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다 버리는 게 그게 건강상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요새 시장 자체가 육천만 원 선 좀 찍고 내려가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끝났다. 근데 너는 코인 유튜버니까 어떻게 보면 조회수 부분을 좀 신경 쓰다 보니까 너는 안 좋은 이야기를 못하는 거 아니겠냐라고 하지만, 저는 이때까지 쭉 봐왔던 구독자 여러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방송을 찍은 지 벌써 어언 사 년 차가 훨씬 넘었기 때문에 어, 저는 누구보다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영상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 그게 상당히 중요한 에도 불구하고도 그런 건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멘탈성이 좀 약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분명히 안 갈 때는 안 간다라고 사실 그대로, 어, 이야기를 하면서 나의 생각도 왜 안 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에, 이런 이런 생각으로 못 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죠. 그래서 최종 결정을 여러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은 저는 끝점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언젠간 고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 되면 영상에 녹여가지고 분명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어, 그런 측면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저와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본인, 어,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거의 다 성인이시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되고 결정도 본인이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키워드리고자 저에 대한 주장과 저에 대한 생각을 나눠드리는 것이지, 이게 저에 대한 생각이 곧바로 결정으로 가는 건 어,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 점을 꼭 이해 부탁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즉 나는 저에 대한 수익률 추이에 대한 목표치가 있고 그 정도 대비보다 좀 아쉬운 상태로 불안한 장이 나오게 되면 그 정도 선에서 전 내려올 것입니다. 거기에서 분명히 더 갈 수도 있을 거고 그거에 따른 후회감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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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으로 분명히 이 시점에 매도를 대량으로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더 가도 저는 후회는 남지 않, 않겠지만 제 방송으로 인해서 그걸 너무 맹신을 해서 똑같은 매매를 했었을 때에 대한 그런 후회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다른 정보를 좀 많이 보시고 신중하게 어느 정도까지에 대한 목표에 대한 수익률이 좀 도달을 했으면 그때 어느 정도 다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어느 정도 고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본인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좀 가지신 다음에 매도를 하시는 경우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냐면, 자기에 대한 생각이 있어야 돼요. 모든 투자는. 이게 옳고 그렇다가 아닌 겁니다. 내가 매도했었을 시점으로 떨어지게 돼서 천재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 게 아니에요. 저도 그냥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도 듣고 싶고 저에 대한 생각은 이렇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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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와 주장으로 이런 시장을 바라보고 있구나라는 걸 예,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 있고 생각하는 힘을 키워드리고자 해서 이런 콘텐츠를 마련한 것이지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이때까지 그런 형태로 어, 방송을 해왔고요. 너무 너무 씨알데기 없는 소리를 길게 했을 수도 있게 되겠지만 그래도 이 내용 정말 어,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하고 이제 오늘의 소식을 좀 전달을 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곧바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육 분이 지났네요. 네, 미 국채 금리 하향 안정화로 인해 글로벌 증시는 일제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민주당 상원의 재정부양책에서 임금 인상안 대체안에 제외하기로 결정이 나왔다고 합니다. 리치먼드 연은 총재 또한 금리 상승이 경제를 제약하지 않을 것이라는 평가를 내놨고요. 그리고 중국의 소식을 보게 되면 차이신 제조업 피엠아이의 전월 대비 하락 수치가 있었다라고 했는데 구 개월 만에 최저 수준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월 달 중에 춘절에 대한 장기간 어, 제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 영향도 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금가격 추이가 약간 약세를 보여주었다라는 부분은 존슨앤존슨의 백신이 에프디에이의 긴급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으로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었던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 부양책 통과 가능성으로 인해서 약세 압력이 작용이 됐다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유가는 오펙의 추가 증산 가능성과 중국의 제조 부진의 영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삼백이십팔 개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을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보게 되면 네, 사만 오천칠백십 달러에 삼백이십팔 개를 추가 매입했고, 어, 삼월 일일 기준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 구만 팔백오십구 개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며 평단가는 이만 사천 달러 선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블랙록이 되어져 있고, 블랙록이 이번에 선물 부분에 있어서 어떤 쪽에 베팅을 할 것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어, 가 계속 이렇게 매집을 한다는 거를 보게 되면 어, 롱 베팅에 들려고 할 것인지 양 베팅에 베팅하려고 할 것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런 측면도 좀 알고 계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골드만삭스의 다음 주부터 암호화폐 데스크가 재개를 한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삼월 달부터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일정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어, 약간의 준비하는 서비스 부분을 재개하려고 하는 측면이 좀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코인베이스의 아이피오, 아니, 아니, 어, 상장 소식과 그리고 주관사가 골드만삭스였고 유에스디씨를 키우려고 하는 측면도 약간 내포되어져 있어서 서비스를 다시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냐라는 측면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승인에 대한 요청건을 보게 되면, 자, 이천십팔 년도 때 반에크는 어, 이티에프 출시 승인이 거부가 되었고 이천십구 년도 때는 스스로 철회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가 관건인데 아마 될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캐나다에서 이미 이티에프가 됐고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렇게 되게 되면 어, 당연히 캐나다 쪽에 대한 자금이 더 더 더 커지게 되면 미국 쪽에서도 당연히 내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이것은 시간 문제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뉴욕 이용자 대상으로 열세 개 토큰에 상장을 했는데 요새 가장 강한, 어, 수급을 보여주고 있는 나라는 중국과 미국이라고 했습니다. 중국계 coin 아니면 미국계 coin 쪽에 약간을 집중을 좀 해보자. 어, 아니면 특정에 있는, 어, 약간의 색깔이 좀 짙은 그런 쪽으로 좀 coin을 집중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했죠. 뭐 wrapping이든 뭐 그 다음에 뭐 interchain이든 이런 형태에 따른 이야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뭐 DeFi가 됐던 그런 측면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은 최근에 뭐 한 번 더 다루기도 했으니까 리스트 목록은 굳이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댄 라이버가 새 프로젝트 클라리온 코드를 업데이트를 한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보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툴을 제공을 하는데 목표를 두고 있고, 친구와 가족의 미사용 리소스 자원을 이용을 해서 콘텐츠를 공유하는 컨셉을 앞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아마존에 대해서 횡포로부터 가족과 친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자유로운 소셜 네트워크를 하나를 만들어 보겠다. 근데 제가 느끼는 바는 제 생각입니다. 뭐 느끼는 바는 최근에 이렇게 조금 어, 어떻게 보면 갇혀진 에스엔에스 이런, 어, 시장에서 과연 새롭게 그 비좁은 그 자리를 좀 뚫고 그 자리에 대한 싸움을 키-, 키워서 그 시장을 좀 갉아먹어야 되는데 그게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독창적이면서 약간의 마케팅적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새롭고 흥미롭게 좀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요새 적절하게 잘 녹아들었던 게 클럽하우스입니다. 서비스도 비슷한 서비스를 요리조리 잘 만들어서 끼워 넣어서 잘 만들었다라고 보거든요. 폐쇄형에 대한 아이템을 잘 넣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것이 일반 인터넷에서도 쓸 수 있는 음성에 대한 메시지 부분을 되게 부각화를 시, 시켜줌으로써 더 재밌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그만큼 또 여기에 유명 인물들이 또 대거 또 이용을 해줌으로써 그만큼 또, 어, 인기몰이를 했죠. 그러니까 즉, 어, 기존의 기술력 측면 대비보다 이렇게 약간의 흥미롭고 재미난 부분을, 어, 서비스를 하는 게 영순위다라는 점을 좀 댄 라이머가 좀 알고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게 좀 부족하면 거의 사용률은 또 저조할 수가 있으니 그거를 잘 해결을 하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세타 단기 상승 사월 이십일일 mainnet 삼 점 영이 출시를 한다는 점, 그레이스케일 이월 라이트코인 매수 물량 이월 채굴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 상당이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코인베이스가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아니, 상장한 지 얼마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레이스케일이 계속해서 요걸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크 인베스먼, 어, 인베스트먼트가 어, 씨이오가 비트코인 조정을 아주 긍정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비트코인은 무엇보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좋은 수단이고 강조를 했습니다. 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백 퍼센트를 갖고자라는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는 것이죠. 변동폭이 크다라는 거. 그러니까 못해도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좀 가져가 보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먼트 씨이오가 미국의 재무장관이 암호화폐 이해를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닛 옐런이 비트코인 투기성을 언급하며 비트코인이 얼마나 비환경적인지, 지속 불가능한지, 불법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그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 내가 아는 것은 그가 암호화폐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이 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이 말의 의미는 주류 경제학 위주로 계속 해석을 하고 있고 자산적 관점으로도 해석을 안 하고 있으니 아무래도 현대 통화 이론 대비로도 좀 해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고, 또는 자산적 관점, 통화적 관점 말고 자산적 관점으로도 해석을 했었을 때도 좀 봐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것인데, 또 모르죠. 네. 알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뭐 이주열 총재처럼 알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어, 모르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그건 옐런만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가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자정시간 기준으로 청문회가 진행이 된, 됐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건 녹화하니까 거의 자정에 가까운 시간인데, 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아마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좀 빼서 아마 정리를 해서 다뤄야 되는데, 요새 너무 과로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죄송스럽지만 이 내용을 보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취임인 됐고, 어, 이분의 경력을 보시게 되면 암호화폐 전문가 엠아이티 교수, 그리고 강의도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을 했었고, 씨에프티씨 위원장으로도 영입을 했기 때문에 어, 이쪽에 대해서 무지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꽉 막힌 자는 아닐 것이다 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복리의 마법이라고 해서 매일 일 퍼센트를 따면 일 년 수익이 얼마나 될까, 닐맨이라고 해가지고 올려주셨던 내용인데요. 만 원의 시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서 하루에 일 년 수익으로 일 년치를 보게 되면 삼십칠만 원, 이 퍼센트로 수익 일 년 가져가면 천삼백만 원, 삼 퍼센트 수익으로 일 년이면 사천팔백만 원, 매일 수익이 현실성이 없으니 그렇다면 주당 수익으로 비교를 하면 일주일에 오 퍼센트 수익 냈다라고 하면 십이만 원, 십 퍼센트 수익이면, 어, 백사십만 원, 이십 퍼센트 수익이면, 어, 일억 삼천백만 원. 결론은 복리의 수익은 엄청나다 라는 것인데, 이것만 들으면 그렇죠. 어, 공감을 하지만 예, 댓글은 좀 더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을 조금 이쁘게, 어, 정리를 해 드린다고 하면 이렇게 설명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는 수익을, 어, 너무 많이 바라보면서 와, 달려왔기 때문에 어느 순간 시점이 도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수익에 대한 대응적 관점이 좀 필요하지 않겠냐. 그리고 이 일 퍼센트 수익도, 어, 좀 소중하게 좀 봐라. coin 시장 들어오면서 맨날 백 퍼센트, 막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막 삼백 퍼센트다 보니까 이 일 퍼센트 우습게 보는 사람들도 꽤 늘어났기 때문에 돈이라는 건 다 소중하다. 백 원도 소중하고 십 원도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잊지 말자. 제로 베이스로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가자. 그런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냈던 것도 관리가 필요하다. 어? 라는 점이 있겠죠. 그래서 수익적 관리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겠다. 이런 깨달음으로 이런 내용을 좀 다뤄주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복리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사일자 모든 소득 원천의 오 퍼센트 과세 기본소득 증세안이 나왔다. 재산세 공시가격 일 퍼센트 정률과세 주, 주장, 종부세 최상 일 퍼센트 자산가의 보유세로 대체, 소득세 비과세 감면 전비, 소득 재산세 부가세 인상도 제한 라고 되어져 있어요. 즉 웬만한 세금은 쭉쭉쭉 다 올리겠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는 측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그래요. 이번에 수익도 챙겨야 되겠지만 그만큼 세금을 줄일 수 있을 만한 전략도 잘 세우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coin 시장도 세금을 내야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전략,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coin 투자를 하실 분들은 세금에 대한 전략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측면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오스에 대한 찌라시가 나온 게 있는데, 트레이딩 플랫폼 거래 가격 차를 낮추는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강력한 통화 대체 대조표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에 큰 이점을 제공을 하고 있다. 블록원은 자사의 buyback을 이용해서 구십사 퍼센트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며 블록원이 보유한 이십사만 개 비트코인이 십삼조 원에 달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열 개의 총 유동성보다 더 많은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중순에 런칭이 될 것 같은데 보게 되면 피터 틸, 리차드 리, 앨런 하워드가 되게 빵빵한 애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좀 괜찮게 이오스를 바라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냐. 이게 적절한 재료로 쓸 것 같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내용을 보게 되면 찰스의 어, 에이다 플랫폼이 메인 토큰이 이백칠십 개가 있고 천사백삼십이 개가 지금 대기 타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여기 <laughs> 되게 웃겨요. 하드포크 지금 해놨던 걸 타노스 그림으로 해놓고 이렇게 해놨는데 현재 이백칠십 개 메인 토큰이 있고 천사백삼십이 개 테스트 토큰들이 생성이 대기 중에 있다. 전세계 이천칠백만 명이 넘는 프로그래머가 디앱을 생성할 수 있는 에이다 토큰을 매일 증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에이다가 천천히 되게 가치 있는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옛날에 엄청나게 까임을 많이 당하기도 했지만 정말 어, 그 충실하게 잘 다지고 있죠. 그런데 이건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그 점을 알고 계시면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당연히 에이다가 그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한 소식도 중요하겠죠. 이번 이 분기에는 에이다 네트워크 블록 생성이 완전히 탈중앙화되고 full smart contract 엔진이 출시될 것이다. 하드포크 컴비네이터와 카탈리시스의 진행사항 일만 개 투표 지갑 부분하고 다중자산 에이다에 일어나는 여러 일들이 매우 매끄럽게 진행이 되어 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떻게 여러 작업들이 조각을 맞추고 소프트웨어 확인할지, 다음에 무엇이 일어나고 무엇을 해야 될지, 향후 오 년간의 로드맵이 어, 을 가져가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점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거의 출처는 어디냐? 예, 당연히 어, 찰스 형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어, 최근 소식으로 남겨놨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포인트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또 주말에 남는 시간에 또 한번 정리를 드리는 부분으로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이월이 인기 top 열다섯 개 coin을 보게 되면 에이다 당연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비트코인, 비엔비, 그리고 폴카닷, xrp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삼월에는 어떤 게 인기 top으로 올라올지 좀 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만큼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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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 했던 애들이 좀 많이 주목을 많이 받았다더라 라는 게 좀 눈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디파이는 여전하더라 라는 측면도 있었고, 신기술을 탑재한 코인들도 좀 여전했더라. 그리고 되게 유명인 인물로 어, 어떠한 강아지 coin이 좀 떡상을 했다, <laughs> 이런 측면도 좀 눈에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일본 최대 인터넷 쇼핑몰 라쿠텐이 암호화폐 결제 지원을 하겠다라는 측면이 나왔고요. 아무래도 조만간에 올림픽 부분에 대한 측면으로도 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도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한 요 정도까지로만 준비를 했고요. 어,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음, 벌써 하다 보니까 이십 분이 넘어갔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의 힘을 좀 키워드리고자 저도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해보겠고요. 저의 생각과 그리고 저에 대한 주장이 많이 들어간 영상이기 때문에 어, 되게 어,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에 대한 정보로만 좀 체득해서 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생각도 가진 친구도 있구나라는 측면으로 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어, 이렇게 계속 적대적 관계로 해서 이런 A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부분을 놓쳐, 놓치는 경우가 본인한테 결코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장점을 이야기 친, 이야기하는 친구는 왜 장점을 이야기를 하는지를 좀 들어봐야 되고, B는 왜 단점만 이야기를 하는지 그거를 면밀하게 한번 들어봐야지, 이게 내가 어, 제삼자 입장으로 보았을 때 그리고 투자자 입장으로 보았을 때 둘 다 들어봐야지, 이게 아, 이런 이런 측면이 있으니 나는 이런 이런 측면에 대한 생각으로 어, 사봐야 되겠다, 아니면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과거에도 뭐, 아, 무조건 비트코인 갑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독자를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굳이 그런 측면으로 조회수를 늘리고 싶진 않아요. 물론 썸네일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지만 내용은 그렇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왜냐면 제가 조회수에 정말로 신경을 썼다고 하면 재미없는 영상을 굳이 만들지도 않았겠죠. 옛날에 뭐 한국은행 보고서 뭐 삼십 분짜리 만들었는데 조회수 뭐 오백도 안 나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게 되면 물론 시장이 좋아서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내용들을 좀, 좀 보고 집중 있게 좀 봐야 되는데, 무조건 내 coin은 올라가냐, 내 coin은 상승하냐, 자기 coin을 봐봐야 뭐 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생태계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없어질 수도 있고 뭐 말 수도 있는데 내 coin이 <laughs> 그때 살아남냐 마냐가 뭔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시장이 살아남아야 내 coin이 살아남는 건데, 근데 그런 건 일도 보-, 관심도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거 보면은 좀 마음이 좀 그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오늘에 있는 방송 내용이 약간 잡소리가 좀 많이 있었는데 뭐 그 다음 시간으로는 뭐 항상 뉴스와 새로운 소식으로만 다뤄드리는 그런 부분으로 아마 나갈 것 같고요. 최대한 최대한 아주 아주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좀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번에 신규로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새로운 정보를 좀 나눠준다라는 측면으로 좀 넓은 아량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자기 다 사람마다에 대한 지식적 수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신규 진입자가 들어와야 유동성이 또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런 걸 좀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그런 문화가 좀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리며 네, 이상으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또 되게 애매하게 끝나버리고 되게 횡설수설하게 끝나버렸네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